시대가 지금 너무 빠르게 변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일의 방식이 정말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팬데믹 시대 때문에 원격 근무를, 재택근무를 거의 다 경험을 해보게 됐어요. 그러면서 이제 과연 예전에 일하던 방식들이 이게 어, 계속 관행대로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걸까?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프리워커라는 단어도 생긴 것 같은데, 프리랜서는 이제 어딘가 소속되지 않은 상태로 일하는 분들인데 조금 더 뭔가 일을 받아서 하는 그런 느낌이 조금 더 강했는데, 프리워커는 저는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분들도 프리워커라고 칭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냥 자기 일을 되게 주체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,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저는 사실은 제가 계속 이제 에이전시 쪽에서 일을 하다가 스타트업 업계에 오래 있었어요. 육 년 동안 스타트업 업계에 있었는데 그 회사에서 일할 때도 저는 프리워커였다고 생각해요. 저는 되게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정말 제 회사처럼 다녔고 회사를 너무 사랑했고 제가 이 회사의 주인인 것처럼 정말 일을 만들면서 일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때도 제가 프리워커였다고 생각하는데 나와서는 진짜 그냥 그 주인이 제가 된 거?
음.
그게 다른 점인 것 같습니다.
음.
음. 이다혜편집장님은요?
저도 비슷하게 이제 마케팅 에이전시에서 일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러한 에이전시에서 일을 할 때는 프로젝트 단위로 내가 되게 주체적으로 끌고 나가지 않으면 일이 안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좀 주체적으로 일하는 게 되게 중요했고 그러한 방식이 익숙해졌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내가 정말 프리워커다, 좀 더 주체성을 확보했다라고 느낀 순간은 내 컨텐츠를 만들면서인 것 같아요. 단순히 들어오는 일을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일도 하지만 내가 만든 내 판의 일을 하면서부터 나는 조금 더 주체적으로 일하는 프리워커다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.
프리워커가 되면 시간을 예전보다는 훨씬 자유롭게 쓸 수 있거든요. 근데 꼭 뒤따라야 하는 게 책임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고 싶은 일 뒤에는 해야 할 일도 사실 정말 많거든요. 그리고 원하는 시간에 한다는 것도 제가 시간을 조율할 수 있긴 한데 저 혼자만 하는 일이 아니라 이제 파트너들하고 하는 일들이 생기면 그분들하고 조율한 시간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은 맘대로 할 수는 없거든요.
음,
그래서 어, 어느 정도의 융통성이 생기는 거는 사실이지만 모든 걸 다 그렇게 원하는 시간에 좋아하는 것만 할 수는 없다.
음,
네.
아, 책임감도 따른다.
네.
음,
책임감이 정말 중요합니다. 네.
네, 잠수 탈 수는 없잖아요.
아, 그쵸.
회사원처럼 여섯 시 퇴근했다고 바로 끝 이렇게 알람 끌 수
맞아요.
그렇죠.
없으니까.
네, 네.
아, 많이 공감하시고 계십니다.
네.
네.
네, 이다혜 강사님.
어, 저도 되게 공감하는 게 프리랜서의 일은 세 가지로 나눠져요.
세 가지요.
개인 프로젝트, 팀 프로젝트, 외주 프로젝트. 저는 이렇게 폴더를 나눠놨어요.
어, 너무 공감 가요.
그 중에서 내가 내 시간을 잡고 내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건 개인 프로젝트고요. 말씀하셨던 것처럼 팀 프로젝트나 외주 프로젝트는 어쨌든 협업을 하기 때문에 시간을 조율하다 보면 내가 좀 맞춰야 될 때가 있어요. 그리고 또 프리랜서라고 하면 뭐 아침에 되게 늦게 일어나서 이렇게 할 것 같지만 어, 클라이언트 분이 오전 열 시부터 전화를 주시기 때문에 결국에 nine to six로 가게 된다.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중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저는 그 전문 기술이라는 게 처음에는 저는 이제 마케팅을 하니까 마케팅보다는 개발이랑 디자인을 되게 기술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잖아요. 그래서 나는 기술이 없는데 어떡하지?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어, 제가 되게 책임지고 잘할 수 있는 일 자체가 기술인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기획력이라거나 막 뭐 마케팅 일이라거나 이 분야에서 제가 자신 있게 잘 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, 파트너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할 때도 제가 설득을 할 수 있거든요. 제가 원하는 일의 형태로 이거를 조금 더 만들 수 있다거나. 그래서 사실 프리워커가 되려면은 어, 되게 크리에이터랑 협업하는 브랜드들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게 왜냐면 되게 효율적으로 잘 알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. 근데 그러려면은 뭔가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.
음.
음.
내가 어떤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목소리를 저는 빌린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근데 그 목소리가 저는 전문 기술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
목소리든 아니면 내, 나의 능력이든.
음. 어, 저도 마찬가지로 사실 뭔가 내가 개발자이거나 혹은 뭐 전문 기술, 기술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전문가를 생각을 하겠지만, 어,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주체적으로 일을 하려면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 일하려면 내가 무언가 잘하는 무언가가 한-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제가 견적서 강의를 했을 때 돈을 비싸게 부르면 부담스러워요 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. 왜냐, 내가 그만큼 해낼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지속 가능하게 내가 나를 먹여 살리려면 돈을 많이 받아야 되고, 그러려면 어떤 일 정도는 확실하게 이 정도로 주면 제가 이만큼 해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게 되게 중요한 전문 기술이고, 그래야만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프리워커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
어, 저는 사실 제가 좀 특이한 이력이 있는 게 십 년 동안 퇴사랑 이직을 되게 자주 했어요.
우리 정혜윤 강사님. 네.
그래서 초반에는 되게 불안함이 많이 있었는데 이것도 이제 자주 하다 보니까 조금 제 불안함이랑 두려움을 되게 마주할 수 있게 됐고, 지금은 사실 어, 예전의 저랑 지금의 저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고 한다면 그때는 가고 싶은 방향은 아는데 제가 뭘 해야 되는지 좀 잘 몰랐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지금은 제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불안함이랑 두려움이 오는 거는 사실 굉장히 자연스러운 감정이고, 그리고 아까 전문 기술이 필요하다고 말한 것처럼 그 내공을 쌓는 기간은 필요하거든요.
근데 그때 상상만 하면 사실 불안하잖아요. 내가 할 수 있을까?
음.
이런 생각들이 많이 드는데 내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잘 아는 거? 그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사실 어, 안, 매달 들어오는 비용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그거를 기반으로 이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계속 할 수 있는 도전을 이어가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
그래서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직장인이어도 뭔가 내가 남는 시간에 사이드 프로젝트로 수익 만들기를 도전해 본다거나 그런 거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조금씩 좀 넓혀가서 길을 찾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 꼭 막 이렇게 해야 된다, A, B 막 이렇게 정하는 게 아니라 좀 같이 할 수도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어, 제가 되게 멋있게 말하면 주체적으로 일할 수 있고 그 일하는 것이 내 이름 위에 나, 쌓인다.
네. 아.
내 포트폴리오를 정말 순수하게 쌓인다는 거, 뭐 이게 멋있는 버전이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취직을 하지 않고 계속 프리랜서로 일을 하는 이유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좋아하는 메뉴로 아침을 먹고 고양이를 챙기고 두 시간 정도 굉장히 천천히 저를 깨우거든요. 이런 나의 루틴은 이제 프리랜서라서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는 좀 뻔뻔함? <laughs> 뻔뻔함이 필요할 것 같아요.
아.
그러니까 이게 내가 브랜딩을 쌓아서 좀 인플루언서가 되는 방식도 있고, 그리고 사실은 또 많은 프리랜서들이 내가 인플루언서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 업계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일을 구해서 일을 하게 될 텐데, 그럴 때 내가 영업을 잘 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원 사업에서 떨어져도 그 떨어졌다라는 <laughs> 통보 메일에 다음엔 좀 더 준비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런 이런 일을 할 수 있으니까 혹시 이런 일을 할 사람 필요하면 연락 주세요 하고 포트폴리오를 보내거든요.
와.
<laughs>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일하는 분야에서 내가 이런 일을 할 수 있어요, 저 잘할 수 있어요 라고 뻔뻔하게 그냥 말할 수 있는 능력? 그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.